봐봐. 문제에서 지금 체크해 준 게 A, B, C의 좌표거든. 거기에서 삼각형 에이비오를 볼게. 얘 뭐야? 당연히 직각삼각형인데, 인데, 근데 에이비 좌표를 지금 줬으니까 여기 길이가 A일 때 높이가 A 루트 삼인 거네. 일 대 루트 삼인 거네. 빗변 길이는 그러면 이겠지. 일 대 이 대 루트 삼 직각삼각형. 그러면 여기가 몇 도? 육십 도인 애기. 그런 애를 준 거라고. 그러니까 육십 도가 필요한 건 아니고 얘네 그 삼각형의 변의 비율이 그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야. 그 다음 왼쪽에 붙어있는 삼각형 비씨오 입장에서는 밑변 길이가 얼마? A 루트 삼이지. 높이가 얼마? A 루트 삼이지. 얘도 직각삼각형일 거니까 얘 직각 이등변인 거지. 됐어? 여기 사십오 도짜리 일 대 일 대 루트 이 비율을 갖는 직각 이등변이라고. 그 다음에 여기 P 뭐라 그랬지? P나 H가 뭐 이야기해 준 거 없나? 그럼 이쪽으로 삼각형 이거 봐볼까? C하고 I하고 A하고 이렇게. 방금 전에 여기 육십 도라 그랬잖아. 근데 여기 직각이잖아. 그럼 여기는 삼십 도겠잖아. 그럼 얘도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겠잖아. 맞아? 그러면 여기 몇 도일 것 같아? 그래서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 삼십 도니까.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도 일 대 이 대 루트 삼 비율을 갖는 애가 나온 거라고. 되겠어? 자, 그러면 잘 봐. 지금 요 이 삼각형에서 이제 볼 거야. 피씨오에서 볼 거야. 여기 길이가 A 루트 삼. 근데 여기는 직각 삼십 도, 육십 도짜리 직각삼각형. 그러면 이 길이는 얼마? A가 되겠지. 그래야 일 대 루트 삼, 이 이게 되니까. 그러면 P의 좌표는 영, A. 자, 그러면 이제 얘 넓이 줬으니까 식 쓸 수 있겠네. 자, 밑변의 길이는 A에서 마이너스 A 루트 삼 갖다 뺀 거니까 플러스 A 루트 삼. 밑변 길이. 그 다음 높이는 A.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. 이거 해서 나온 게 육 가로에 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나와야 된대. 근데 여기 처음에 잡아놓은 요거 A부터 C까지 길이 잡아놓은 여기도 A로 묶으면 일 플러스 루트 삼인 거지. 그러면 양변, 양변에 일 플러스 루트 삼 닦아버리고 이 곱해서 얘 보내버리면 A 제곱이 십이다 하고 나오네. 그러면 A는 이 루트 삼이었겠지. 그러면 A 값 찾았으니까 구체적으로 이제 좌표 써주면 A는 이 루트 삼, 영이고 그 다음 C좌표는 마이너스 얼마냐? 육, 영이고 B좌표는 영, 육이고 그 다음 P좌표는 영, 이 루트 삼이고 뭐 이런 것들 찾았어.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아직 유효해. 이 직각삼각형들이 갖는 각 크기, 그러니까 삼십 도, 육십 도를 쓰는 건 아니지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 걸 갖다 쓰긴 하겠지. 이제 어떻게 하지? 자, 작전은 이래. 요 색깔 칠해진 거에 왼쪽 비에이치피 일 번 삼각형, 오른쪽 비피아이 이 번 삼각형, 얘네 넓이 따로 찾을 거야. 그래서 더하면 되겠지? 자, 거기에서 어, 오른쪽 먼저 보자. 아까 여기 육십이라 그랬지? 그럼 여기가 몇 도? 여기는 직각. 그럼 여기는 다시 육십 도. 그러니까 일 대 이 대 루트 삼 비율이겠네? 맞지? 그 다음 왼쪽에 붙어있는 삼각형, 여기 직각이고 여기는 사십오 도였지? 직각 이등변이니까. 그럼 여기는 여기 또 직각이네? 그럼 여기도 사십오 도. 이 왼쪽에 붙어있는 애기는 직각 이등변이네. 그러면 일 번이 됐든 이 번이 됐든 변 길이 하나만 찾으면 끝나는데 B좌표를 안 해, 그리고 P좌표를 안 해. 그러면 비피의 길이는 얼마다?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.
맞는 것 같아? 자, 그러면 이제 찾아보자. 일 번 삼각형은 빗변의 길이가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. 그 다음에 이 번 삼각형은 빗변의 길이가 마찬가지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인 직각 삼각형인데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 애기. 그러면 일 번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얘 비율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이로 나눠주면 요 한 변, 밑변 길이 나오겠지. 그러면 얘 루트 이로 나눠주면 얼마냐? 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육. 요거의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넓이. 그 다음 오른쪽 이 번 삼각형은 여기가 이에 해당되는 애기니까 가장 짧은 거 찾아갖고 오면 삼 마이너스 루트 삼. 그 다음에 여기에 높이에 해당되는 애기는 루트 삼 곱해주면 되니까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인데 이것도 이거 필요 없겠다. 그냥 루트 삼에다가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. 그럼 얘네 둘이 곱한 거는 루트 삼에다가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 그리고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정리해주면 일 번은 삼, 삼은 구, 이십팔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, 삼은 육 루트 십이. 그 다음 오른쪽 얘기는 삼, 삼은 구 플러스 삼 마이너스 육 루트 삼. 어차피 더할 거니까 이분의 일로 묶어버릴까? 그럼 여기는 이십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니까 십이 루트 삼. 그 다음 여기는 십이 마이너스 육 루트 삼인데 루트 삼 곱해주면서 넣을 거니까 플러스 십이 루트 삼 마이너스 십팔. 그러면 얘랑 얘랑 없네. 여기는 육이고 계산하면 삼 나오네.
됐어? 그 다음에 십팔 번 그림이 좀 빡세던데. 자, A는 영 콤마 사, B는 마이너스 삼 콤마 영, C는 사 콤마 마이너스 삼. 가장 테두리에 있는 세점 좌표 줬고, 자, 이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대. 선분 에이씨 위를 움직이는 점 P, 이게 문제야. 고정점이 아니라 어디 있는지 몰라. 에이씨 위에 있대. 그 다음 요걸 지나고 직선 에이비에 평행한 직선이 선분 비씨와 만나는 점을 Q. 그 다음에 점 Q를 지나고, 아, 점 P를 지나고 비씨에 평행한 직선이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R. 그 다음 점 Q를 지나고 직선 에이씨에 평행한 직선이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S라고 해서 이걸 만든 거야. 사다리꼴. 자, 일단 여기까지만 체크해보면 A는 영 콤마 사, B는 마삼 콤마 영, 그 다음 C는 사 콤마 마이너스 삼에 제일 먼저 시작한 게 P점이었어. P에서 에이비하고 평행하게 갖다 그리면서 여기 비씨하고 만나는 점을 Q라고 잡았어. 자, 여기서 첫 번째 이 Q는 Y절편인가? 문제에서 Q가 Y절편이라는 이야기 있어? 그냥 그림이 이렇게 거의 근접하게 그려진 것 뿐이야. Q는 Y절편이랑 상관이 없어. P점이 움직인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P를 여기다 잡아놨다 그러면은 에이비하고 평행하게 갖다 그렸을 때 만나는 요점이 Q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Q는 Y절편은 아니라고. 그 다음 Q에서 출발을 해서 에이씨하고 평행하게 그려서 만나는 S, 그 다음에 P를 지나면서 비씨하고 평행하게 갖다 그려서 만나는 점을 R 하고 잡아서 지금 색깔 칠해진 사각형을 만들었는데 얘가 사다리꼴이래. 그러면 요놈이 윗변, 요놈이 밑변 역할을 하는 사다리꼴이 되겠지. 왜? 넓이 물어봤으니까 결국은 이거 쓸 거 아니야. 그지? 자, 그러면 결국 뭐가 필요해? 나한테는 윗변 길이, 아랫변 길이, 그리고 높이가 필요하겠지. 넓이식 써야 되는 거니까. 되겠어? 자, 그러면 윗변 길이랑 아랫변 길이를 어떻게 찾아갖고 올까?
예, 좀 들어있는 내용이 많긴 한데, 자, 첫 번째 잘 생각해봐. 에이비랑 요선이랑 평행하지. 그 다음에 이 선이랑 이 선이랑 평행하지.
예.
그럼 얘 뭐 돼? 평사지. 그 다음 얘랑 얘랑 평행하지. 이거랑 이것도 평행하지. 그럼 여긴 뭐 돼? 평사. 평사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겠지. 이 길이랑 이 길이도 같지. 요거를 써먹어야 되니까 여기를 설정을 해주고 들어갈 거야. 여기 길이를 몰라서 A라고. 그러면 B부터 R까지가 A였잖아. 평사라고 했으니까. 그럼 A부터 R까지는 얼마가 나올까? 여기가 마 삼 콤마 영, 여긴 영 콤마 사. 그럼 A부터 B까지가 오잖아. 구, 십육 더하면 이십오니까 오잖아. 거기에서 요만큼 A라면 남은 거는 오 마이너스 A가 되겠지. 그거를 이쪽 평사에서 봤을 때에도 요만큼이 A야. 그러면 남은 요 쪼가리가 오 마이너스 A가 되겠지. 그래서 지금 뭘 찾은 거냐면 색깔 칠해지지 않은 부분, 여기를 찾은 거야. 그러면 색깔 칠해진 요 윗변의 길이는 오에서 오 마이너스 A를 두 개 빼버리면 되겠네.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. 그리고 아랫변은 지금 A라고 설정했어. 이제 높이만 찾으면 돼. 높이를 어떻게 찾을까? <clears throat> 자, 높이 찾는데 닮음을 쓸 거야. 자, 생각해봐. 여기 A, B, C만 뜯어가지고 온 거야. A, B 길이는 지금 오라 그랬고, 그 다음에 여기가 피큐인데 피큐 길이를 우리가 지금 A라고 잡아놨거든. 자, 맞지? 여기에서 어, 여기 방금 O라고 체크한 요 직선과 A라고 체크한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우리가 구할 높이야. 그거를 여기 지금 두 닮음인 삼각형의 높이에서부터 끌어가지고 올 거야. A, 여기 C점에서부터 여기다가 수선을 내려서 높이를 재줘. 그러면 자, 잘 봐. 지금 얘네 닮음인 건 알지? 평행선 그었다 그려놨다고 했으니까 여기 동위각, 동위각 같아서 닮음이 됐을 거 아니야. 거기에서 이 높이도 닮음비를 그대로 가져갈 건데 작은 거 대 큰 거의 닮은비는 몇 대 몇? A 대 오인 거지. 실제 길이는 몰라. 근데 비율이 A 대 오라고. 그러면 내가 찾을 이 부분은 뭐다? 오 마이너스 A겠지. 그러니까 이거를 난 알고 싶은데 얘나 얘를 알면 나머지 비례식을 쓰면 되는 거라고. 되겠어? 이건 지금 비율이라고 했으니까 실제 길이 값이 필요해. 그럼 어디 길이를 구할 수 있겠냐? 얘 거 실제 길이를 구할 수 있지. C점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버리면 되니까. 자, 그러면 에이비 직선식 먼저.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삼분의 사 나왔네. 그러면 이 직선식은 삼분의 사엑스 y절편 사. 식 정리해주면 삼 곱해주면 되니까 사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.
맞는 거 같지? 사 엑스, 삼, 십이, 삼, 삼. 자, 이거랑 사, 마이너스 삼이랑 얘네 둘 사이 거리. 그러면 분모는 오고 분자는 절대값 십육 플러스 구 플러스 십이. 그러면 이거 얼마야? 이십팔에 삼십칠이니까 오분의 삼십칠. 맞게 찾았나? 자, 오분의 삼십칠이 얘 거 실제 길이야. 그때 나는 이거를 찾고 싶다고. 오 마이너스 a. 자, 그러면 오 대 오 마이너스 a는 오분의 삼십칠 대 x가 되겠지. 맞는 것 같아? 오 대 오 마이너스 a는 오분의 삼십칠 대 이거의 실제 길이. 오하고 오 마이너스 a는 비율이야. 자, 그러면 내항곱은 오분의 삼십칠 곱하기 오 마이너스 a, 외항곱은 오 엑스. 양변 오 곱해버리면 여기는 이십오 엑스. 어, 이십오 엑스? 지금 뭐 찾고 있냐? 우리 x 찾고 있지? 맞지? 그럼 오를 곱할 게 아니라 오로 나눠줬어야 되네. 그럼 이십오분의 삼십칠에 오 마이너스 a가 x인 거네. 야가 높이. 되지? 자, 그러면 이제 넓이 찾자. 위에 아래 더해주면 삼 에이 마이너스 오 곱하기 높이는 이십오분의 삼십칠 가로에 오 마이너스 a. 사다리꼴이니까 이분의 일. 야가 넓이. 여기까지 됐어? 자, 그 다음에 봐. 이차 함수가 이런 얘기가 있어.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사. 얘 최대값은 언제? 아, 최소값은 언제? x가 얼마일 때?
삼일 때 x절편이 이고 x절편이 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된다면은 이하고 사에 딱 가운데 더해서 반땅 하면 평균 나올 거고 거기가 축방 있는데요. 그러니까 x가 삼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. 자, 그러면 지금 준 애기들의 계수들은 싹 앞으로 그냥 꺼내. 그러면 오십분의 삼십칠 얘 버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끄집어내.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오, 그 다음 여기는 그대로 갖다 써. 삼 에이 마이너스 오. 그럼 x절편이 오고 삼분의 오야. 거기에 딱 가운데 거기에서 꼭지점을 갖겠지. 그러니까 얘네 둘이 더하고 반땅 해주면 되겠지. 그럼 얼마? 여기가 삼분의 십오니까 삼분의 이십. 그러면 삼분의 십. 요거일 때 최대를 갖는다고. x가 아니라 a. a가 삼분의 십일 때. 최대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삼분의 십 갖다 대입하고 이제 계산하면 끝나겠지.